미라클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말조심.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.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. 성경에 나오는 더러운 말은 무엇일까요? 다른 사람을 저주하는 말일까요? 아니면 누군가를 비판하는 말일까요? 말씀에 나오는 더러운 말이란 대화를 나눈 뒤 사람들로 하여금 영혼을 얼룩지게 하는 말입니다. 어쩌면 친구가 나에게 부정적인 말들을 던져놓아 낙심과 절망을 느끼게 되는 대화가 더러운 말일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을 험담하는 자리에 끼게 되어 죄책감을 느끼게 되는 말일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대화가 흠없고 순결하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. 단순히 거짓말과 욕설을 하지 않는 수준이 아니라 모든 말을 가려서 해야 합니다. 적절할 때 하는 말은 사람들을 세워줍니다. 그러나 적절하지 못한 때 하는 말은 사람들에게 위협감과 수치심을 주게 됩니다. 그리스도인은 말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다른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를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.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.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. 미라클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말조심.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.